아, 임자, 우리 좋은 세상에 오래오래 삽시다요.
영감, 그게 어디 우리 뜻대로 될 수 있는 거예요?
모든 게 마음먹게 달렸다지 않소? 여보, 임자,
아이고, 영감도 주책이시오. 사람들이 보지 않어.
보면 어때? 자고로 부부는 일심동체라고 했어.
아이고, 참, 영감도.
임자. <laughs>
왜 이래요, 참. 이런 것이 뭐.
팔도강산 졸시고 천리길이 하루길 팔도강산을 쌓고 새나라를 이루네. 에야 대야 우리 강산 얼씨구 에야 대야 우리 살림 절씨구 잘 살고 못 사는 게 팔자마음 아니라 잘 살고 못 사는 게 마음 먹기 달렸더라. 내일의 팔도강산 좋구나 좋다.
감초에 대추라, 감초에 대추라, 감초에 대추라. 하하, 이놈의 감초가 모두 곰팡이가 쓸었구나.
여보.
어?
아니, 여보.
왜?
그 손님도 없는데 약은 무슨 약을 짓는다고 그러.
어? 에, 내 솜씨 잊어버릴까봐 연습해두는 거 아니여.
응?
왜?
아, 장사도 안 되는 약방 차라리 팔아서 떡이나 사 먹읍시다. 응?
원 사람도 떡 좋아한다.
나 장에 갔다 오겠어.
에이그. 에이, 이놈의 전화통 불났다. 아, 여보시오? 어, 문이냐? 어, 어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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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고? 뭐, 손 봐달라고?
<laughs> 정말 씩씩하고 믿음직스러운 스포츠맨이에요. 그리고 아주 박력 있는 남자예요.
뭐 박력? 소용없다. 임마, 중이 제 머리 깎는 거 보았냐? 어? 아무 소리 말고 이 애비가 정해줄 사람이나 똑똑히 붙잡아도. 뭔 자석은? 어, 참. 딸 여섯을 두다 보니까 마지막엔 괴상망측한 소리 다 듣겠네. 에이, 참.
우리 아버지는 약간 히스테리인데다가 십칠 세기적인 외고집이 있거든.
어, 아무려면 쫓겨나기밖에 더 하겠어?
미스터리 자신 있어? <laughs> 그럼 됐어. 자, 박력 있게 나가자.
오케이.
내 참 이놈의 연애 편지인가 로봇들 애탄가 참 잘 돈다. 오늘 들어만 와봐. 어디 보자.
영감님, 시대가 달라지면 사람도 달라지는 법이랍니다요.
뭐 여러 말 할 것 없이 이제 로봇 레터 가져오지 말게.
예?
에?
로봇레터가 아니라 러브레터예요. 음.
나 아는 척 마라 임마. 그 말이 그거지 별거 있냐? 나 그런 말 몰라도 침만 잘 놔.